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아 놀자입니다.
사랑하는 놀자입니다.
이천십팔 아이스 버킷 챌린지 저희 사랑아 놀자도 함께 동참하게 됐습니다. 저희를 지목해 주신 분들이 계세요.
네.
네, 누구시죠?
토깽이네 상상놀이터, 에디의 장난감 놀이.
네, 두 채널에서 저희를 지목을 해 주셨습니다. 저희도 기쁜 마음으로 함께 동참하는 마음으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아, 아이스 버킷 챌린지 루게릭병 어, 환우들을 위한 요양병원 건립과 그리고 어, 루게릭병원 환우들의 빠른 쾌유를 위해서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이 챌린지에 동참을 하게 됐습니다. 아, 사랑아, 근데 왜 얼음물을 붓는 줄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자, 우리 친구들, 자, 루게릭병 환자분들은요, 우리가 이게 얼음물을 맞을 때 어때요, 사랑아?
어, 너무 차갑고 몸이 으슬으슬 떨려요.
네, 고통스럽죠?
네.
그런 추움과 고통을 늘 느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동참하는 마음으로 얼음물을 저희가 맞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이스 버킷 챌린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다음 주자를 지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가 한 팀 지목해주세요.
주원 튜브.
주원 튜브, 그리고 저는 퐁당맨의 김정관 피디님을 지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랑아 놀자 아이스 버킷 챌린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랑이, 어휴, 사랑이. 자, 얼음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자, 아빠의 얼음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사랑아 놀자도 이천십팔 아이스 버킷 챌린지에 함께 동참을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이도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세요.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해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